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드림으로 우리 새벽기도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17장 우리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제가 15절을 읽고 여러분들이 16절을 읽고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명한 그 10명의 나병 환자를 치료하시고 한 명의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한 그런 그 말씀이죠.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9명의 그 나병 환자들은 나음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감사하지 못하고 한 명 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하기야 뭐 유대인이건 사마리아인이건 나병 걸렸으면 다 손가락질 받았지만 그래도 그 중에 또 그런 그 사마리아 사람 한 명은 돌아와서 사람 노릇을 했습니다. 돌아왔죠. 예수께 와서 그 발 앞에 절하면서 엎드려 감사하는 그런 그 감사를 표현했고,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셨죠. 한 명은 다 나았는데 왜 9명은 안 왔냐? 그거 하나 물어보셨죠.
그리고 또 하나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하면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죠. 그러니까 더 큰 축복을 받았죠. 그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사람이 삶의 방식이, 내가 살아가는 성품이나 삶의 습관들이 그 9명에 속한 그 자기만 생각하는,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9명에 속한 사람이냐, 인색하고 야박하고 그런 사람이냐, 아니면 칭찬받고 축복받고 더 큰 은혜로 나아가는 그 한 명에 감사하는 사람이냐, 이걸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걸 객관적으로 그 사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볼 줄 아는, 나라면 그 상황에서 나의 병을 고쳐준 그분께 뭐 별로 한 건 없어요. 그죠? 예수님 별로 한 건 없죠. 이제 9명의 생각이죠. 별로 한 건 없어요. 그냥 가라고 그래서 내가 갔는데, 제사장께 가라고 해서 갔는데 난 거지. 근데 이제 한 명은 이야, 그분이 능력으로 나를 고쳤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감사하지 못한 9명이냐, 감사한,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한 한 명이냐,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야 돼. 근데 그 9명은 정말 중요한 걸 몰랐습니다. 정말 중요한 사실을 몰랐는데, 하나가 뭐냐면 감사하면 더 큰 감사가 생긴다는 걸 몰랐어요. 이 감사의 조건은 축복의 씨앗이에요. 뭔 말인지 아세요? 감사의 조건은 축복의 씨앗이라는 말은 그 감사를 잘 심으면 엄청난 축복이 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씨를 그냥 먹어버리고 말아요. 그러면 열매를 못 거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송한 표현인데 <clears throat> 찌질하게 사는 사람들은 감사를 몰라요. 찌질하게 살아요. 감사라는 거를 도저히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너무 아까워요. 그러니까 매일 감사의 조건이 그 축복의 씨들이 막 널려 있는데 다 먹어버리고 말아요. 그런데 위대하게 사는 사람들은, 풍성하게 사는 사람들은 심어요. 이거를. 그래서 계속 감사거리를 추수하는 거예요. 어떻게 살겠습니까, 여러분? 지혜로운 농부는요, 결코 씨앗을 먹지 않아요.
미련한 사람들이 씨앗, 배고프다고 씨앗 먹고 죽어요. 굶어 죽어요. 지혜로운 농부는 시골에 가난할 때 옥수수 이렇게 씨하려고, 씨 받으려고 또 수수 뭐 이런 거 이렇게 걸어놨잖아요. 말렸잖아요. 그거 배고프다고 그거 갖다 삶아 먹는 농부 없어요. 아무리 배고파도 눈이 와도 그 봄까지 기다린단 말이에요. 안 먹고, 그죠? 지혜로운 농부는 씨앗을 먹지, 종자를 먹지 않는다. 그런데 미련한 사람들은 종자를 집어먹어요. 감사를 못하고 꼴랑꼴랑 자기가 먹어버리는 거는 축복의 종자를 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 9명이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감사하면 더 큰 감사를 주신다는 그 사실을 그 사람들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이 한 명의 사마리아인은 꼭 그것 때문은 아니지만 너무 감사해서 다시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혼의 구원이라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아침에 감사를 축복의 씨앗인 그 종자를 먹어 치우느냐, 심어서 큰 감사를 거두느냐, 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되게 사는 비결이에요. 아셨죠? 잘 그렇게 사십시오. 감사하며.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몰랐던 게 뭐냐면, 몰랐다는 것보다 그게 그 현상이죠. 감사를 기억하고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잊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감사해야만 한다는 정신 바짝 차리고 감사해야 감사할 수 있다는 걸 그 사람들은 몰랐어요. 사람은요, 다 이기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편한 마음도 있습니다. 아까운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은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못합니다. 은혜망각증이라고 합니다. 은혜망각증. 받은 거는 기억 못해요. 준 거는 기억해요. 그러니까 사실 감사를 표현하기가 쉽지는 않다는 거예요. 은혜는 물에다 새기고, 바뀌었나? 맞죠? 원수는 돌에다 새긴다. 요즘 사람들 그렇잖아요. 물에다가 고맙네 써놔봤자 흘러가 버려요. 은혜는 그 쓰는 순간에 없어져요. 은혜는 물에다 새기. 원수는 돌에다 새겨가지고 꽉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섭섭했던 거. 그때 참 섭섭했다. 그때 참 싫었다. 뭐 이런 그런 것들. 정말 그런 거죠. 사람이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면 고마운 거 차리지 않으면 고마운 거를 잘 알지를 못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하려면 노력해야 돼요. 정신 차리고 적어놓고 기억하고 표현하고 훈련하고 그러지 않으면 감사하는 한 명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9명이 어쩌면 당연해요. 사람들은. 그냥 사람은 원래 그래요. 아, 참 고맙네 하고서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게 되죠. 너무 고마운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사를 표현합니다 하는 감사에 대한 표현들, 감사하는 것들이 사실은 그 자체로 성숙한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다 생각을 합니다. 깨닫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잘 못해요. 자기 잘나서 잘 살고 있는 줄 알지요. 인간은 절대 그런 존재 아닙니다. 다 심은 대로 거두는 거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사람 덕분으로 사는 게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뭐 나는 뭐 어쩌고 나는 괜찮고 다 미숙한 표현이고, 진짜 사람은 하나님 은혜로 살아요. 다른 사람 덕분으로 살아요. 다른 사람, 특히 옆에 있는 가까운 사람 덕분에 내가 살고 있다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네. 그래서 감사는 꼭 정신 바짝 차려야 <clears throat> 감사할 수 있다. 이걸 잊어버리면 정신 놔요. 정신 놓으면 감사 못해요. 그러면 축복의 씨앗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그 사람들이 잘 몰랐던 게 또 뭐가 있냐면, 감사를 몰랐던 그 9명. 왜 감사를 안 했을까? 감사가 너무 귀한 걸 몰랐던 거죠. 감사하면 행복해진다는 사실을 몰랐을 거예요. 행복은 누가 뭐래도 궁극적인 인생의 목표입니다. 사람 행복해지려고 사는 거예요. 행복해지려고 결혼하고, 행복해지려고 애 낳고, 뭔 사명감에 애 낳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사명감에 뭐 결혼해야? 행복 때문에 하는 거예요. 행복 때문에. 다 행복인데 감사를 해야 행복해지는데, 감사를 놓고 행복을 누리려니까 행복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9명 돌아간 9명이 더 행복했겠습니까? 감사를 표현하는 그 한 명이 더 행복했겠습니까? 감사 표현하고 사람 노릇하고 칭찬받고 축복받고 할 일 해서 뿌듯하고 영혼의 구원받은 그게 훨씬 행복한 일 아니겠습니까? 감사해야 행복해지는 거예요. 감사로 행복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다고 표현한 그것, 감사하다고 감사를 표현한 그것 자체로 사람은 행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 감사라는 그 gratitude, 감사라는 그 단어죠. 그 다음에 큰 기쁨의 의미가 있죠. Gratification이 있죠. 그 다음에 영광, 또 은혜라는 그레이스. 이게 다 한 단어였대요. 그 라틴어의 gratus라는 단어에서 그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행복이라는 것이 다 그 감사와 은혜 또 기쁨, 이거의 행복이잖아요. 그 감사로 인한 기쁨과 은혜. 그러니까 결국은 그 행복이 감사예요. 감사가 행복이고, 감사하면 행복하게 되고 기쁘게 된다는 그런 것이죠. 감사는 은혜와 기쁨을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꼭 감사하십시오. 감사해서 행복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만족하고 또 감사는 행해야 되고 감사는 기억해야 되고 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을 갖춘 종합예술이 감사예요. 감사는 성숙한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성숙하지 못한 사람은 그 감사 못합니다. 이 감사하는 척은 하죠. 자기는 충분히 감사했다고 생각하죠. 9명은. 그죠? 가면서 딱 예수님 고맙네요 하고 막 자기 길 갔을 거예요. 그건 감사한 게 아니에요. 감사는 돌아와서 표현하는 게 감사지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걸 감사라고 생각했겠지만 큰 그 행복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원래 사람은 은혜 망각증 환자입니다. 나는 은혜 망각증 환자라는 걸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짠 걸 좀 덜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처럼, 그죠? 당뇨가 있는 사람들은 단 걸 좀 안 먹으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은혜 망각증이 있는 사람들은 기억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은혜 망각증이에요. 그러면 감사를 내가 누구한테 해야 되지? 이건 누구의 은혜지? 이거 어떻게 감사해야 되지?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하지? 감사하네. 이거는 감사를 자꾸 기억하고 훈련하는 모습이 보여야 은혜 망각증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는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큰 은혜와 축복을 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감사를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이 감사가 축복의 씨앗입니다. 더 큰 감사를 만들어냅니다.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저는 늘 이걸 가지고 다니는데 이거 참 좋아요. 감사가 인생의 해답입니다. 이건 나를 인식시키기가 참 좋죠. 7가지 감사의 능력을 제가 적었었죠. 다 있죠? 한번 꺼내서 보세요. 감사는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감사는 더 큰 축복의 통로입니다. 감사는 성숙한 신앙의 증거입니다. 감사는 행복한 인생의 기반입니다. 감사는 아름다운 미래의 보장입니다. 감사는 기도 응답의 능력입니다. 감사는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권세입니다. 감사가 모든 것입니다. 그 감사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감사해야만 축복을 받고 감사해야만 행복해지고 감사해야 하나님 앞에 영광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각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린 감사를 찾는 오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삶의 현장에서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다른 사람 덕분으로 사는 것을 인정하며 감사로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리아 사람들이 감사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오늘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고 오늘도 감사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새벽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감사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 문을 여시고 마음 문을 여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열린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날 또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